안녕하세요, 피해복지입니다. 음, 오늘의 임장 토지는 강원도 춘천 서면 금산리 육사공 다시 오 번지 앞에 와 있습니다. 이 토지는 이천이십사 년 시월 달에 백이십만 원 정도의 공유지분 토지 판매 업체가 매입을 해서 어, 같은 달이죠. 같은 달 음, 사백만 원, 삼백구십구만 원 정도에 판매된 토지입니다. 약 한 삼 점 삼 배 정도 판매했고요. 가슴이 아픕니다. <laughs> 어, 현재 그 땅 바로 앞에 와 있고요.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땅 바로 앞에 이렇게 농수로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실제로 이 길이죠. 길. 길과 이 농수로가 땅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을 가기 위해서는 이쪽 끝으로 돌아가야 되는데 누군가 이렇게 바리케이트를 쳐놓은 옆에 땅이 있어서 그쪽으로는 못 가고요. 하여튼 이렇게 농수로가 끝나는 쪽에 이게 조그만 사다리 쪽으로 해서 누가 농사를 짓기 위해서 하는 것 같습니다. 음, 이렇게 앞에 토지, 여기 앞에가 그렇게 공유지분 토지로 전부 다 판매가 됐습니다. 아, 여기는 진짜 시골입니다. 시골. 그냥 <laughs> 춘천 중에서도 진짜 시골입니다. 진짜 시골. <laughs> 주변에 아무것도 없고 무섭습니다. 무서워. 지금 시간대가 어, 겨울이기도 하지만 한 다섯 시 정도 됐는데 무서울 정도입니다. 그리고 어, 어떤 누군가가 농막처럼 이렇게 주거용으로 어, 컨테이너처럼 생겼는데 엄청 이쁜 농막처럼 생긴 거를 갖다 놨네요. 음, 이렇게 이동식 주택을 갖다 놓고 농사를 짓는 용도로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이 앞에 토지가 음, 공유지분으로 판매된 토지인데 그냥 뭐 죄송합니다, 웃으면 안 되는데 웃음밖에 안 나옵니다. 그리고 저 앞에 계신 분이 느낌적으로는 어, 저분이 여기서 그 컨테이너에서 거주하면서 이 앞에 있는 농지를 관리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어, 농사, 이 토지는 그대로 농사용입니다. 여기다 건물을 지을 수 있다라고 하기가 쉬워 보이는 토지는 절대 아닙니다. 음. 근데 이 땅에 어떤 가치가 있어서 사백만 원 가까이 주고 이 땅에 투자를 했는지 애매합니다. 또 이건 약간 소로길이고요. 실제 큰 도로는 저 위쪽에 있는데 그쪽하고 좀 거리도 있고, 어, 이쪽은 춘천 중에서도 많이 시골로 보입니다. 시골로. 어, 엄청 한적하고요. 그냥 깡촌이고 뭐 밭 같은 거 위주로만 되어 있는 시골로 보여서, 음, 유난히 더 이쪽 업체가 판 토지 중에 유난히 더 나빠 보이는 토지입니다.
<laughs> 뭐 죄송합니다. 뭐라고 할 말이 없어서 웃음만 나왔는데, 어, 꼭 투자할 때는 이렇게 임장을 한번 와보셔야 됩니다. 그 사람들 말로만 믿지 마시고 실제로 한 임장을 와서 이 토지가 개발 가능성 같은 거가 있는지, 실제로 그 정도 가치를 주고 투자했을 때 이 춘천 사람들이 이 땅을 사서 건물을 지으려고 할 건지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거는 왜 사야 되는지에 대한 거는 기획부동산들이 많이 설명을 하지만 실제 우리는 이거를 팔고 나가야 되잖아요. 그런 출구 전략을 짜는 거는 한번 확인해야지 되겠죠. 어떻게 팔지? 그러면 분명히 이걸 춘천에 있는 사람들이 사야 될 텐데 살까요? 사백만 원씩 주고 여기다 건물을 짓기 위해서? 그래 보이지 않는다는 거죠. 차라리 위에 토지고 이분처럼 이렇게 농막이라도 지을 수 있는 구조라면 이 땅이 오히려 좀 더 가치가 있겠죠. 하지만 이 아래 땅은 그래 보이지 못하는 가슴 아픈 땅입니다. 이 땅에 투자하셨다면 반드시 투자 철회를 하는 거를 적극 고려하셔서 준비를 하셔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피해복지입니다. 현재 제가 나와 있는 토지는 강원 춘천 서면 금산리 육백삼십삼 번지 일대에 와 있습니다. 현재 지금 앞에 제가 찍고 있는 이쪽은 어, 타운형 공유지분 토지로 음, 도로에 해당되는 쪽이 앞에 서 있습니다. 음, 여기에 공유자가 총 오십오 명이 있고요. 어떻게 거래가 되냐? 이천이십일 년도에 평당 칠십구만 원에 매입한 토지를 삼백오십칠만 원 정도에 판매했습니다. 한 사 점 오 배, 다섯 배 가까이 판매한 거죠. 아, 여기는 건물을 지으라고, 지어야 한다고 그렇게 분할해서, 필지를 분할해서 판매한 토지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아무것도 없는 그냥 허허벌판입니다. 허허벌판. 진짜 삭막할 정도로 허허벌판입니다. 평평하지도 않고, 어, 산 속에 있는 토지로, 아, 흙을 엄청 받아 쏟아 부어야 건축이 가능할 것 같은데, 솔직히 이 무서운 데에서 건물을 짓고 산다는 게 <laughs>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어, 이 그 사백만 원이라는, 평당 사백이라는 돈을 주고 춘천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와서 산다. 그리고 대로까지도 상당히 먼 거리에 처한 땅인데, 아, 쉽지 않습니다. 그냥, 그냥 눈물이 날 뿐입니다. 여기 바리케이트는 누가 막 쳐놨고요. <laughs> 아마 농사를, 어, 누군가 이게 전담해서 짓는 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농사를 누가 짓고 있고요. 예, 사 년이 지났지만 현재 이 상태인데, 제가 봤을 때는 십 년이 지나도 이 상태일 것 같아요. 농사 짓기에는 괜찮은 땅일지 모르지만 여기다가 건물을 지어서, 아, 개발이 돼서 수익이 난다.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 진짜 저 멀리에, 그래서 지도를 보면 강 건너긴 하니까 뭐 저기 아파트도 보이잖아요. 강 건너거든요, 저기가. 지도상에 볼 때는 뭐 이, 삼 킬로미터 밖에 직선거리는 안 되니까. 하지만 현실은 이렇습니다. 이 킬로미터만 떨어져도 그냥 산 깡촌입니다. 깡촌. 여기는 서울하고 달라서 아, 요, 욕이 조금 나올 것 같습니다. 이걸 판매한 업체에 대해서. 하여튼 여러분들 그 공유지분 토지로 춘천 지역의 토지를 사야 된다라고 했다라면, 아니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빠르게 조치하셔서 빨리 빠져나오셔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이 토지 갖고 계신 분들은 꼭 임장 오셔서 제가 찍은 영상 보고 확인하셔서 빠져나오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피해복지입니다. 오늘은 공유지분 토지를 보기 위해서 강원도 춘천 서면 금산리 오팔구 다시 십구 번지 임야 토지에 와 있습니다. 음, 그 토지는 이 바로 앞에 토지는 아니고요. 이 철조망이 쳐 있는 이 안쪽에 있는 이 전체 임야 토지 중에 어, 토지를 보러 왔습니다. 이 토지는 어떻게 팔았냐? 이천이십일 년도에 백사십오만 원 정도의 업체가 매입을 했고 삼백팔십팔만 원, 약 이 점 칠 배로 팔았습니다. 이 안쪽 토지입니다. 철조망이 이렇게 철저하게 쳐 있는 경우도 못 봤는데 아마 여기가 좀 비싸게 팔릴 이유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이 춘천 토지를 공유지분으로 파는 업체들의 특징을 보면 어, 토지가 나쁘지 않아요. 일단 이렇게 평평하고요. 이렇게 어이없는 산을 파는 경우보다 이렇게 평평한, 어, 전답을 파는 경우가 많았는데 여기는 특이하게 임야입니다. 임야. 그리고 이렇게 바리케이트가 쳐 있는 이유는 어, 이 좌측에 보이는 저쪽으로 가면 초등학교가 있고요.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이라고 써있죠? 어, 아무래도 어린이들이 이 안에서 놀다가 뭔 사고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바리케이트를 쳐서 철조망을 쳐갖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초등학교 어린이 보호구역이고요. 어, 저기 바로 앞에 이 횡단보도를 건너면 약간 깔끔하게 생긴 저 건물이 하나 있습니다. 저기 애니 고등학교라고 써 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지금 나름 학세권이네요. 학세권. 어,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뭔가 있고요. 어, 차선도 좋고 버스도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이 동네에 있는 이 임야 토지가 그렇죠, 마치 뭔가가 생길 수 있고 개발이 가능할 것처럼 뭐 누가 봐도 느껴지는 토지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공유지분 토지를 팔았을 때 가장 큰 문제는 눈탱이가 문제인 거죠. 바가지 씌워서 파는 게 문제인 거죠. 백사십만 원 정도의 이 땅을 투자를 했다라면 엄청 좋은 투자가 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거를 공유지분으로 공유자가 많게끔 팔고 그 다음에 가격이 비싸다 보니 이 땅을 재매입을 해서 뭔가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상태가 돼버렸다는 거죠. 나름 학세권이고 뭐 좋아 보이는데 어, 아직까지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니까 벌써 이제 한 사 년 차에 들어왔지만 아무것도 이루어질 것 같아 보이지 않는 느낌으로 이렇게 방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안에를 봤을 때 누군가가 농사 용도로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임야인데, 어, 그쵸. 이렇게 깨끗하게 관리가 된 걸로 봤을 때 농사를 짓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아, 그럼 이거 어린이들 위험한 것보다는 이 안에 농사 짓는 사람이 어, 이 바리케이트를 친 것 같네요. 자, 아무튼 지금 오늘 확인한 토지는 금산초등학교 옆에 있는 금산리 오팔구 다시 인근에 있는 토지를 임장을 했습니다. 이쪽 토지에 투자하신 분들도 어, 이 토지를 갖고 있는데 한들 수익이 날 확률이 크게 있어 보이지 않으니 어, 이걸 정리하셔갖고 투자금을 회수하셔서 다른 거에 투자하시는 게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그나마 여기는 어, 임야로 돼 있어서 뭔가 거래를 한다고 하면 거래 가능성은 높아 보입니다. 이상 피해복지였습니다.